안녕하세요. 8월 16일 농지법이 일부 개정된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농업경영에 이용하지 않는 농지 등의 처분은 개정 전에는 세대원이 아닌 자에게 처분하여야 한다라고 되어 있어서 법인은 동일한 법인에 처분하는 것에 제약이 없었고, 개정 후에는 세대원이 아닌 자, 그 밖에 농림축산식품부령으로 정하는 자에게 처분해야 된다라고 해서 농림축산식품부령에 넣을 수 있게 했습니다. 개정규정 시행 전에 종전의 처분 규정에 따라 농지를 처분해야 할 사유가 발생한 경우에는 종전의 규정에 따르고 2024년 2월 16일부터 시행합니다. 농지의 주말농장 임대차 또는 사용대차는 개정 전에는 소유하고 있는 농지를 주말 체험 영농을 하려는 자에게 임대하거나 무상 사용하게 하는 경우로 되었던 것을 개정 후에는 개인이 소유하고 있는 농지 중 3년 이상 소유한 농지를 주말 체험 영농을 하려는 자에게 임대하거나 무상 사용하게 하는 경우로 하고, 농업법인이 소유하고 있는 농지를 주말 체험 영농을 하려는 자에게 임대하거나 무상 사용하게 하는 경우는 신설을 해서 개인 소유 농지는 3년 이상 보유한 농지만 주말 체험 영농에 임대를 할 수 있게 했습니다. 이 법 시행 이후 임대차 또는 사용대차 계약을 체결하는 경우부터 적용을 하고 2023년 8월 16일부터 시행을 했습니다. 농지의 농어촌공사 임대차 또는 사용대차는 개정 전에는 개인이 소유하고 있는 농지를 한국농어촌공사나 그 밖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자에게 위탁하여 임대하거나 무상 사용하게 하는 경우로 되었던 것을 개정 후에는 개인이 소유하고 있는 농지 중 3년 이상 소유한 농지를 한국농어촌공사나 그 밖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자에게 위탁하여 임대하거나 무상 사용하게 하는 경우로 변경을 했고, 이 법 시행 이후 임대차 또는 사용대차 계약을 체결하는 경우부터 적용을 하고 2023년 8월 16일부터 시행을 했습니다. 농지의 소유 등에 관한 조사 자료 요청은 신설로 농림축산식품부 장관, 시장 군수 또는 자치구 구청장은 농지 소유자, 임차인 또는 사용대차인에 대해서 필요한 자료 제출 또는 의견의 진술을 요청할 수 있고 2023년 8월 16일부터 시행을 했습니다.
토지 등의 출입은 신설로 농림축산식품부 장관, 시장, 군수, 자치구 구청장 또는 시, 구, 읍, 면의 장은 조사를 위해서 소속 공무원으로 하여금 다른 사람의 토지 또는 건물 등에 출입하게 할 수 있게 했고 2024년 2월 16일부터 시행을 합니다. 이행강제금 매년 부과는 개정 전에는 최초로 처분 명령을 하면 이행강제금을 매년 1회 부과 징수할 수 있었는데 개정 후에는 최초로 처분 명령 또는 원상회복 명령이 내려져도 이행이 될 때까지 이행강제금을 매년 1회 부과 징수할 수 있게 했습니다. 이 법 시행 이후에 원상회복 명령을 한 경우부터 적용을 하고 2023년 8월 16일부터 시행을 했습니다.